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 말씀과 8절 말씀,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5장 7절에서 8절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알미로다. 우리는 믿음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고난 받을 각오를 하고 고난 당할 각오를 하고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편안하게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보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을 당하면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래요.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11장 6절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까지 주시는 하나님이시래요. 보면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봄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에서 5절 말씀은 모든 핍박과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을 인하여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나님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고난을 받아야 된대요. 또 로마서 8장 16절 18절의 말씀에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나중에 보면 우리한테 상급으로 쌓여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픈 것도 마찬가지예요. 몸이 아프다 보면 죽을 만큼 아플 때가 있죠. 뼈에 통증이 올 때가 있고 밤에 잠이 안 오는 불면증이 올 때가 있고 여러 가지 심장이 또 떨리는 그런 고통이 올 때가 있고 관절이 좋지 않은 고통이 올 때가 있고 이런 모든 고통이 와요. 그런데 이 고통이 오고 나면 이 고통을 나만 겪는 게 아니라 나보다 또 이러한 고통을 똑같이 겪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들한테 권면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고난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남을 위해서 간절한 기도를 드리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난 저 고난 다 겪어봐야만이 우리가 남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이 되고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됩니다. 내가 고통을 당하지 않고 고난을 당하지 않으면 절대로 남을 위해서 중보의 도고의 기도를 드릴 수가 없어요. 간절한 기도를 드릴 수가 없어요. 눈물의 기도를 드릴 수가 없어요. 보면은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사람들은 누구한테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것 때문에, 누구한테 누가 알아주지 않는 것 때문에 자기의 고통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 참 답답하죠. 아무리 말해도 알아듣지 못할 때, 서로가 이 소통이 안 될 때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그렇지만 누군가 알아줄 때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주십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저도 이렇게 많은 사람을 만날 수가 없고 하다 보니까 사랑 실천을 좀 부족해요. 그래서 정말 더 상급을 쌓아야 되는데 요즘은 그렇게 못하는 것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은사, 우리가 헌신의 은사, 남을 섬기는 은사, 남을 대접하는 은사, 신유의 은사, 또 여러 영분별의 은사, 모든 각양각색의 은사가 있죠. 근데 그 은사는 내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섬기라고 주신 은사예요. 그래서 물질을 또 주시면 그 물질을 또 사용하는 또 은사, 또 이 모든 것이 다 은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또 전도를 하다 보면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도, 우리가 또 물질도 베풀면 오히려 내가 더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너무 인색하다 보면 오히려 너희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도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선한 일을 자꾸 하기 위해서 앞장서다 보면 더 하나님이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또 부어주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 우리 딸한테는 아무것도 제가 안 보냈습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감동이 오는 분들이 있어요. 오늘은 우리 딸한테 아무것도 안 보냈는데 엄마한테 어저께 20개의 떡을 보냈더라고요. 아주 맛있는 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떡집에서 인절미를 사서 먹으면 목에 딱 걸리거나 이러다가 잘못하면 목에 걸려서 죽겠다 이렇게 싶을 정도로 인절미 같은 걸 저는 먹으면은, 그래서 인절미를 저는 먹지 않아요. 남편은 인절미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인절미를 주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그게 뭐죠?
토란을 하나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까갖고 소고기 넣고 국을 양지머리를 넣고 국을 끓였는데 저는 하나 맛보는데 목이 뭐 견딜 수가 없어요. 독약을 먹은 것보다 더 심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 이건 나한테는 토란은 안 먹는구나, 토란은 맞지 않는구나 하는데 저희 남편은 얼굴이 빨개지면서까지도 토란이 한 10개 정도 넘는 걸 먹더라고요. 괜찮냐 했더니 오히려 그렇게 독성이 있는 것이 더 낫다고 하는데 저는 하나 먹고 독약 먹는 줄 알고 아예 먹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또 인절미도 저는 목에 딱 걸리는 것 같아서 먹지를 못해요. 저희 남편은 인절미를 좋아하기 때문에 인절미를 주고 저는 절편을 항상 먹든지 송편을 먹든지 이러거든요. 근데 우리 딸이 요번에 자서 보내는 그런 종류의 인절미 비슷한 건데 그거는 아주 목에 살살 녹아갖고 먹기가 너무너무 편해요. 그래서 저는 딸에 대해서 안 그런데 딸은 갓김치라든가 엄마가 좋아하는 건 모든 거, 엄마가 좋아하는 모든 것은 딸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세요. 참 그것만 해도 하나님께 감사해요. 딸한테는 제가 그렇게 잘한 건 없어요. 근데 아들한테는 제가 딸의 30배 정도는 잘했다 하면은 우리 딸은 하나도 속을 안 새겼는데 저한테 또 그만큼 잘하는데 제가 우리 딸한테 다 갚으면 하나님께서 딸을 갖다가 축복을 못 해주실 것 같아서 저는 딸한테 제가 그렇게 많이 베풀진 않아요. 그냥 받고 그냥 축복기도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 헤아림으로 도로 헤아림을 받고 여러 가지로 또 시아버지를 통해서 차도 집도 시아버지를 통해서 이빨이 또 잘못되면은 이빨 임플란트 하는 이빨 깎아지 시아버님이 다 그 며느리를 사랑해서 그렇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도만 해줍니다. 그 시댁 식구들이 뭔가 보내면은 그냥 기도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뭐 섬김의 은사가 있어요. 물질을 섬김의 은사가 있습니다. 나누는 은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 혼자만 전에 제가 결혼하기 전에 보면 누가 사람들이 썩어서 버리더라도 남을 절대 주지 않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지 말고 썩기 전에 먹기 전에 남한테 가장 좋은 것을 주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도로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도로 헤아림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꼭 받으려고 섬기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너무 많이 그동안에 섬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말씀을 볼 때 더 섬기고 더 봉사해야 되겠다는 그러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좀 며칠 동안 많이 아팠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팠던 것조차도 하나님께서 저의 아픔을 통해서 더 나보다 아픈 자를 위로해주고 기도해주라는 그 하나님의 어떤 섭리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며칠 동안을 제가 정말로 며칠 동안은 잠을 자게 하시고 이제는 또 하나님이 다시금 회복되게 하셔서, 그래서 제가 뭐 카톡이 오고 그래도 전에는 뭐 하나하나 답을 해주고 그랬는데 요즘은 제가 그렇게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시고 더 하나님께서 상처받은 자가 남을 상처받은 자들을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상처받은 치유자, 내가 상처를 받지 않고 내가 상한 감정이 돼보지 않으면 내가 남을 위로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상한 감정이 돼보고 내가 육신이 아파져 보고 내가 마음이 아파져 보고 너무 좋기만 한데 너무나 공주 행세만 하다가 한 번씩은 또 이렇게 또 어려움과 이런 또 핍박과 이런 또 고난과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또 겪어보고 당해봐야지 모든 사람에 대한 배려심이 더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에 왔던 우리 자매님이 저한테 갓김치를 조금 자기가 어렵게 한 거라고 가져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돌려주면 안 되겠지만 그냥 저는 한 그 갓김치를 한 10만 원어치 정도는 샀다. 왜냐하면 딸이 조금 맛보여주는데 너무너무 맛있어갖고 그 갓김치를 그렇게 한 7만 원어치하고 그 꼬들빼기 김치 3만 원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 갓김치 그걸만 먹기는 좀 아깝더라고요. 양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2,000원씩 하는 갓을 사갖고 성령님이 지혜를 주셔요. 그래서 그 양념이 다 있기 때문에 그 갓김치를 그 전라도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이 참 음식 솜씨가 좋잖아요. 그 맛을 도저히 낼 수 없는데 제가 밥 먹기가 싫어갖고 정말로 밀가루만 먹고 싶고 밥은 아예 먹고 싶지가 않았을 때 갓김치 그 하나로 제가 밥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 갓김치에 지혜를 성령님이 주셔갖고 2,000원씩 하는 갓을 사갖고 두 단을 밑에다 깔아서 거기서 나오는 양념 그런 것으로 이래서 갓김치 많이 만들어 놨는데 정말 28년 된 성도가 자기 딴에는 어렵게 해서 갓김치를 가져와서 제가 그때 구역 식구였던 그 이현옥 자매라고 있어요. 그 자매를 만나면은 그 자매를 주라고. 왜냐하면 저는 지금 저한테 있는 갓김치도 많은데 또 그 갓김치까지 갖다가 보탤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했어요. 좀 미안하지만 받지를 못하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서로가 좀 나누고 서로가 나한테 많은 것이 있으면 좀 나누고 서로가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행복하고 별건 아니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계산동에 나가면 거기에 가서 또 우리 그 자매님이 저를 밥을 사주고 또 이쪽에 오면 또 제가 대접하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비싼 것들 먹을 때도 있지만 다음번에는 우리 짜장면 한 그릇을 먹읍시다 이랬더니 그렇게 하자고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참으로 이 마지막 시대에는 만나기가 어려운 시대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은 못 만나지만 그래서 이번에 월요일 날은 용현동 또 굴밥집에 또 가자고 어떤 또 목사님하고 또 서로 그랬어요. 그 목사님이 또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대접하고 제가 이제 그 목사님 있는 쪽 가면은 또 목사님이 저를 대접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그래도 한두 명이라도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엄청난 축복이에요. 가서 혼자 가서 먹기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밥을 갖다 그쪽에서 안 사주고 제가 매번 사준다 할지라도, 왜냐하면 내 얘기를 들어주고 같이 함께 하는 걸로 감사하잖아요. 혼자서 먹을 수는 없잖아요. 혼자 물론 분식집에 가서 먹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어떤 뭐 고기를 먹는다든가 이런 것들은 혼자서는 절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그냥 얼굴 반죽이 아주 두껍기 전에는요. 그래서 가끔은 이제 우리가 코로나 생기기 전에는 제가 이제 에벤에셀 로뎀나무 하면서 오시는 분마다 대접하다 보니까 고기도 먹을 수 있고 그런데 아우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또 이렇게 고기가 먹고 싶을 때도 있더라고요. 가끔가다 이렇게 막 어지럽기도 하고 넘어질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때는 좀씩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먹고 또 얘기하고 하면은 어떤 활력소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빗나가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각각 은사 받은 것도 섬기는 것도 은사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식사 대접하는 것도 은사, 내가 대접을 받는 것도 다 하나님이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서로가 교제를 나누면 서로가 배울 것이 있어요. 밥을 먹으면서 우리의 모든 우울증도 사라지게 되고 근심 걱정 염려도 사라지게 되고 너무나 지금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알면서도 사람들이 막 보내오면 당장 망할 것 같고 당장 무너질 것 같고 뭐 당장 뭐 이런 마음이 드는데, 사실 그런 준비를 하면서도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는 어떤 거 하나도 할 수가 없는 시대잖아요. 이 요만한 거 하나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하기는 하지만 너무 거기에 매달리다 보면 우리는 또 우울증이 오게 되고 또 정신적으로 정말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먹고 살기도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잖아요.
정말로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엔 양식 하나 그걸 사기 위해서 엄청나게 더 힘들어진다 하잖아요. 그때는 그때고 현재는 우리가 즐기면서 기쁘게 정말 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도록 애를 쓰고 정말 더 하나님 앞에 정말로 더 바짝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뭐 우리가 뭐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깁시다. 그래서 잠시 받는 환난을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는 잠시 받는 환난이 가장 경한 거라고 그랬어요. 작은 거라고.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영광을 얻기 위한, 나중에 우리가 영원토록 죽지 않고 산다는 그것을 생각할 때 지금 환난 당하는 거, 고통 당하는 거, 이것은 가벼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영광된 자리에 가기 위해서 영원토록 정말로 멸망치 않는 곳에 눈물도 없고 애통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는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는다고 수모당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창조하셨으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는 모든 핍박과 환난 중에서 우리 너희 인내와 믿음을 인하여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우리 목구멍에 칼이 들어온다 해도 우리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절대로 우리는 휴거가 되든지 순교를 당하든지 둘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래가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뭐 어떻게 된다 해도 순교도 한 달 내로는 죽게 하겠죠. 그러니까 감사하고, 근데 될 수 있으면 저는 휴거 쪽으로 하나님이 해 주실 거라고 믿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말씀 전할 때, 조금이라도 우리가 유심심을 갖고 있을 때, 아직은 그렇게까지 때는 돼 가고 있지만 아직 끝자락은 아니기 때문에 1분 전, 1분 전에서 몇십 초라도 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깨어서 늘 성경을 암송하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읽어드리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책, 그거를 갖다가 항상 묵상하시고 거기에서도 성경 말씀이나 찬양이나 묵상해 놓으면 나중에 감옥에 가서도 그것을 외우면서 우리가 신앙으로 승리하고 성장할 수 있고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말씀이 하나도 없으면 우리는 절대로 이겨낼 수가 없어. 그 핍박과 어려움과 환난과 모든 고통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적을 알면은 우리가 백전 이긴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으로 무장해서 이겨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악한 영들을 다 물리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키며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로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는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고 굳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또 터를 견고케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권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존귀를 받아주시고 우리가 절대로 믿음에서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탈락되는 일이 없도록 사랑하는 성령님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성령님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오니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는 요한복음 아버지 3장 16절 말씀처럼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을 얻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멸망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하나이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며 감사드리며 이 설교를 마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멘.